안녕하십니까, 박성호입니다. BRICS가 PPP 구매력 평가 기준 지디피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이천사십 년까지 G7의 두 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블룸버그가 보도했습니다. BRICS의 급속한 부상은 세계 경제를 변화시키고 있으며 구매력 평가 PPP 측면에서 G7, 일곱 개 주요 선진국의 점유율을 훨씬 넘어설 것이라고 이 매체는 전했습니다. BRICS는 현재 브라질, 러시아, 인도, 중국, 남아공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이천이십사 년 일월이 되면 아르헨티나, 이집트, 에티오피아, 이란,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리트가 가세합니다. 이를 보통 BRICS 플러스 또는 BRICS 일레븐이라고 부릅니다. BRICS가 커진다는 것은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수립된 전후 질서가 완전히 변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G7은 미국이 전후 질서를 주도하기 위해 이 차 대전 승전국과 패전국으로 구성한 조직입니다. 블룸버그는 확장된 BRICS가 이미 G7보다 크다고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BRICS는 세계 경제 삼십육 퍼센트를 차지한 반면 G7은 삼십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블룸버그는 예상컨대 이천사십 년이 되면 G7은 세계 경제 이십일 퍼센트, BRICS는 사십오 퍼센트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때가 되면 위상이 완전히 역전된다는 것입니다. 또 확장된 브릭스 경제 그룹에는 사우디아라비아, 러시아, 유에이이, 이란 등 세계 최대 석유 수출국과 중국, 인도 같은 최대 석유 수입국이 포함됩니다. 석유 생산국과 소비국이 절묘하게 매치됩니다. 블룸버그는 BRICS가 석유 거래 일부 결제를 다른 통화로 전환하는 데 성공하면 국제무역과 글로벌 외환 보유고에서 달러가 차지하는 비중에 대해 연쇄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블룸버그는 또 규모와 다양성, 야심 등 BRICS의 장점을 강조하는 동시에 중국의 경기 둔화, 가까운 미래에 페트로 달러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점 등 단점을 제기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단점 제기 부분에서는 좀 견강부회라는 생각이 듭니다. 블룸버그는 중국의 경기 둔화를 지적했지만 사실 G7의 구성국들은 지금 거지가 될 지경입니다. 페트로 달러 시스템도 지금 무너지는 수준입니다. BRICS는 내년에 브릭스 일레븐이 되지만 향후 엄청나게 몸집을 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BRICS에 가입하고 싶어 줄을 서 있는 국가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의 카네기 국제평화재단은 이제 G 세븐을 G 나인으로 확장해야 할 때라는 주장을 내놨습니다. 이 재단은 중동의 폭력 사태, 러시아, 중국으로 인해 민주적 시장 경제의 안보 문제가 고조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푸틴 대통령과 함께 시진핑이 새로운 세계 질서에 대한 비전을 제시한다는 뉴욕타임즈 기사를 인용해 당혹스럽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BRICS의 확장 움직임을 거론했습니다. 카네기 국제평화재단도 좀 특이합니다. 지들 갈 길 가면 되지 왜 남을 의식하는지 모르겠습니다. 특히 푸틴과 시진핑의 브릭스 확대 노력을 무슨 큰 위협이라도 되는 듯 이런저런 얘기를 늘어놨습니다. 글로벌 사우스가 뭉쳐서 잘 살아보겠다는데 매우 신경이 쓰이는 모양입니다. 카네기 국제평화재단은 그러면서 G 세븐이 유럽 중심적이고 일본이 유일한 아시아 회원이라는 점, 그리고 중국의 도전을 고려할 때 지디피 기준에서 나름 큰 한국과 호주를 참여시켜 G 나인으로 만들자고 제안했습니다. 카네기 국제평화재단은 한국과 함께 호주도 추가하는 것도 방법이라고 제안했습니다. 호주의 지디피는 한국과 맞먹고 미국과 유럽에 대한 투자 수준은 한국의 반도체, 전기차 배터리, 자동차 제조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핵심 민주주의 자유시장 국가라고 시작했습니다. 또 남태평양의 캔버라가 중국에 대해 주요 역할을 수행함에 따라 호주가 G 나인에 확장돼 포함되면 지리적 범위가 늘어난다고 평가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카네기 국제평화재단의 G 나인 구상은 공허한 미사여구 투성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한국과 호주는 브릭스에 기웃거리지 말고 G 나인에 들어왔으면 좋겠다는 미국의 바람에 불과합니다. G 세븐이고 G 나인이고 한국에 무슨 실익은 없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